Round one. Fight.
아이고, 딱 걸렸다. 아이고. 야, 씨, 어떻게 알았어? 초풍 타이밍, 오- 방금 흘리는 타이밍이 오졌어.
Round two. Fight.
초풍. 아, 이런.
Round three. Fight.
어, 아, 초풍인데, 씨. 팔로우 thank you. 야, 씨, 오졌다, 이거.
K O.
딱 세 판만 하겠습니다.
Round one. Fight.
아, 아, 백로. 오늘 좀 이따 버튼 갈아야 돼. 아이고.
웨이브 샤이닝. 어이, 무서워. <laughs> 앉아있었어.
Round two. Fight.
앉아있었죠.
Round three. Fight.
강단높이. 나라. 아씨, 내가 살짝 늦었나 보다. 빌게라고 쓴 건데. 질러! 아, 미안해. 아이고. 딱 걸렸네.
Round four.
눈이, 날씨가 좀 쌀쌀하더라고. 오늘 나갔다 왔네. 아, 제발. 장 보러 갔다가. 어, 어씨, 웨이브 치돌이었는데. <laughs>
Final round. Fight.
야, 씨. 쩔었다. 나라. 아이고. 뭐니. 조풍.
K O. Round one. Fight.
상단의 피초품. 나라. 야! 오씨. 짬발.
K O.
어, cheer up thank you.
Round two. Fight.
Fifty 비트. 눌렀다. 아.
K O. Round three. Fight.
오씨. 안 돼! 윤회! 오씨. 이런.
K O. Round four.
<laughs> 내 이대가 왜 나오면 안, 나올 수가 없어.
Fight.
나올 수 있지. 오이씨. 아, 딱 걸렸네요. 야, 씨, 웨이브 샤이닝 어려운 건데. 와, 개쩔어.
K O.
아이고. 데빌진 하긴 하죠.
Round one. Fight.
근데 왜 그러냐면, 이게 캐릭이 피곤해. 이게 프리캠 때도 열심히 하기는. 이 손도 많이 가고, 그래서 어느 정도 좀 그냥 시원시원하게 하는 편이거든요. 대회 때는 좀 다르겠지만. 야씨! 역시 이번에 못 막았지. <laughs> 아, 맞다. 이거, 얘, 이거, 아, 맞아. 달려가면서 자이언트 쓰더라, 얘.
K O. Round two. Fight.
근데 그게 여러분들, 운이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이 command 자체가 실수가 나오는 command예요. 시스템적으로. 어우씨, 질렀어. 대충. 어이구씨. 웨이브 나라. 아이고. 이런, 지, 망했다.
K O.
대시 하려하면은 보통 얘는 근데 이거를 잘 쓰더라고. 연구한 command가 있대요.
Perfect. Round four.
럭키?
Fight.
아이고, 카운터, 카운터 날 뻔했다. 아이고. 아, 망했다. 퓨마야 고생했다.